전환 시. 일 호는 작년 후반기 기출 나왔어요. 작년 후반기. 법규 및 방침 보류자가 법규 및 방침 보류자가 해당 연도 이 차 훈련부터 무단 불참한 훈련과 보류되기 이전에 이수하지 않은 연도 일 훈련은 보류자 신분으로 전환되는 후에도 계속 부과한다. 아주 중요합니다. 근데 이십 년도 후반기는 계속 부과할 수 없다. 틀렸죠? 예. 그럼 이 내용은, 자, 법규하고 방침 보류자, 전면 일부 보류자가 해당 연도, 자, 예, 해당 연도, 자, 이 차 훈련부터 무단, 무단 불참한 훈련과, 자, 이 차 훈련부터 무단 불참한 훈련. 그러니까, 예, 뭔가 삼 차 훈련이 부과되는 거죠. 예, 아까 얘기했어요. 일 차, 이 차면 이수 처리해 주는데 삼 차 훈련이 부과되면 이때는 연도 이후 훈련하고 받아야 된다. 자, 이 내용하고 아까 첫 시간에 했던 이게 일 차, 이 차 훈련에 대해서만 보류 조치한다. 이거 같아요. 같은 말이에요? 틀린 말이에요? 같아, 틀려? 같은 말이야. 어, 예전에 나도 이 공부할 때, 야, 이거 어떻게, 여기는 일 차, 이 차인데 여기는 이렇게. 같은 말이야. 일, 앞에 말은 뭐야? 이거는 보류 조치해 주는 거, 뒤에는 보류 조치 안 해주는 거. 핵심 내용은 뭐야? 삼 차 훈련 통지서 부과되면 안 해준다. 이 훈련. 예, 중요합니다. 자, 제가 문제 내겠어요. 어, 법규 및 방침 전면 방침 보류자가 해당 연도 이 차 훈련과 보류되기 이전에 이수, 연도 이 훈련은 계속 부과한다. 맞아, 틀려요? 틀렸어요. 어디 틀렸어요? 이 차 훈련 나오면 뭐가 나와야 돼요? 무불. 무불을 했으니까 삼 차 나왔잖아. 자, 여기다가 이 내용을 해당 연도 이 차 훈련과 연도 이 훈련 이렇게 나오면 나뉘어도 아주 있어요. 이런 문제를 내줘야 돼. 자, 이 차 훈련 무불이니까 뭡니까? 삼 차 훈련 나니까 이수 처리 안 된다. 맞죠? 예. 자, 일 차, 이 차는 이수 처리해 준다. 삼 차하고 연도 이 훈련은 당연히 보류 신분하고 관계없으니까 이수 처리 안 해준다. 자, 무불을 신불하면 틀립니다. 신불은 동, 차수를 증가 안 하니까. 예. 예, 자, 그리고 근데 이십이 년도 후반기 나오고 이십 년도 전반기는 계속 부과할 수 없다. 뭐, 있다, 없다. 이 틀렸죠. 다만, 어, 다음의 경우는 훈련 부과 시기를 별도 정한다. 자, 훈련 부과 시기를 별도로 정하는 게 지금 네 개가 나왔어요.
예. 자, 나올 수 있죠? 예, 옆으로 주고 훈련 부과시를 별도로 정하는 건 옳은 것을 찾아라. 자, 여체, 그리고 서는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죠. 경찰학교, 예, 국가유공자와 보훈 대상자. 자, 감호. 국외 여행 또는 체류.